우리 PD님이 또 귀에다 대고 막 빨리 시간 없다고 빨리빨리 하라고 그래서 할 말을 다 못하고 그냥 왔네요. 자, 오늘 AI 혁명, 에너지 혁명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면 이 AI 그 인프라 투자에 대한 부분을 그 트럼프가 집권하자마자 취임하자마자 바로 다음 날인가 백악관에 이 그 스타게이트인가요? 그 팀들을 불러다 놓고 이 자기 임기 4년 동안 5천억 달러를 미국에다 투자할 것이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50개 주 중에 48개 주에 이 AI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미국이 뉴욕주나 캘리포니아나 이런 쪽은 그래도 발전된 그런 주들이기 때문에 이 광통신망이나 광랜 또 내지는 또 이런 에너지, 그러니까 전기선과 구리선 같은 경우도 이 고대용량이 갈 수 있는 그런 구리선으로 매설이 돼 있습니다. 하지만 중부지방으로 갈수록 이러한 시설들이 굉장히 낙후되어 있죠. 그래서 미국도 지금 전력 설비나 전력기기들 또 송전망 이런 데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데 중요한 건 이 AI에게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그 에너지원이 태양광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이죠. AI 데이터 센터의 지붕에는 태양광이 깔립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거기서 받는 태양광을 갖고 낮 시간에는 AI 데이터 센터에 이런 사용한 필요한 에너지를 커버하죠. 그렇게 해도 남는 에너지는 지하에 있는 ESS 에너지 저장 장치에 저장을 해서 태양광을 할 수 없는 저녁 시간에 그 에너지를 뽑아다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24시간 365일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필요한 그 AI 데이터 센터에서는 SMR을 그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하는 서브망으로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형 모듈형 원전 SMR은 미국에서 먼저 건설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SMR 같은 경우 지금 현재 건설되려고 하는 건 3.5세대 소형 모듈형 그 원전입니다. 그리고 이 3.5세대 소형 모듈형 원전, 그 SMR이라고 하는데 이쪽 SMR은 우리나라 대기업들, 원전을 짓고 있던 대기업들이 대부분 다 같이 참여해서 전략적 제휴를 맺고 같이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셔야 되고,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대형 원전하고 소형 모듈 원전 SMR 동시에 건설하는 이 그 투트랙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 한국 원전 기업들이 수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국내 원전업체 해외 SMR 건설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것은 이게 그 국내 원전업체들에게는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산에너빌리티 또 BHI, 현대건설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이 업체들 기본적으로 원전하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핵심입니다.
돈도 가장 많이 벌 뿐만 아니라 성장성도 굉장히 높죠. 그런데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지난 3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던 이유는 실제로 그 원전이 건설되지 않고 원전 주력 사업인 원전 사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굉장히 힘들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본격적으로 자기 사업을 할 경우에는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날개를 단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올해 들어와서 서서히 주가가 오르다가 갑자기 한 3월 달부터 4월 달부터 주가가 이렇게 45도 각도로 뭐 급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단기적으로 한 3개월 사이에 지금 2만 원 하던 주가가 지금 6만 원대까지 300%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가격 조정이 좀 일어나는 것뿐이고요. 여전히 두산에너빌리티는 싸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잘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또 이 갈만한 이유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신한울 원전 3호기 4호기의 주기기 공급 계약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한울 원전이 올해부터 이제 매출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3호기와 4호기가 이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수혜가, 실적 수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이 해외 SMR 업체들하고 그러니까 제휴를 맺어서 뭐 테라파워나 엑스에너지, 뉴스케일 파워 이런 업체들하고 이제 전략적 제휴를 맺어서 이들 그 3.5세대 SMR 업체들이 설계한 이 원자로, 그 소형 모듈 원전의 원자로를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같이 설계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제조도 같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조를 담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기본적으로 트럼프의 대형 원전 10기와 SMR을 동시에 짓는 이 투트랙 전략, 원전 르네상스 계획의 가장 큰 수혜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다가 그 김정관 두산에너빌리티 대표가 뭐 이재명 정부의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 입각을 하면서 나름대로 좀 수혜를 볼 것이다라는 말들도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가스터빈 발전기가 점점 많이 채용이 되고 있는데 특히 미국 지역에 660개의 가스터빈 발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660개의 가스터빈 발전기에 대한 그 유지보수가 매년 한 1조 원 정도 발생을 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더 싼 가격에 가성비 있게 그런 서비스를 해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대형 해상풍력 터빈 발전기에 대한 기술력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해양풍력, 요번엔 그 해양풍력이 굉장히 좀 투자도 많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왜냐하면 지난 3년 동안 윤석열 정부에서 제대로 투자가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가 이제 3년 동안 안 됐게 한꺼번에 이제 압축해서 이제 요번에 투자가 될 거기 때문에 이 해양풍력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전 관련해서는 ETF 상품들이 점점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 말 그대로 ETF 상품에 들어오는 돈들은 곧바로 원전주에 투자될 수 있는 자금들인데 말 그대로 원전주를 사는 대기성 자금들이죠. 이게 많아지고 있다는 것은 결국 원전 주가를 밀어 올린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BHI입니다.
이 BHI 앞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앞에 종목 그 두산 에너빌리티와 비슷한 주가 차트를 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보면 BHI 같은 경우 발전소 및 제철소에 들어간 배열 회수 보일러 HRSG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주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업체는 신한울 3호기와 4호기의 복수기 공급 계약 이거를 또 맺고 있죠. 아까 앞에 두산 에너빌리티는 주기기 공급업자입니다. 그리고 BHI는 보조기기인 복수기 공급업자예요. 그리고 올해 BHI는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어요. 그만큼 실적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 4세대 SMR 토르콘하고는 전략적 제휴를 맺어서 이 미래에 대한 미래 먹거리에 대한 준비를 해갖고 특히 4세대 그 SMR 토르콘과의 전략적 제휴는 이 토르콘이 만드는 이 SMR의 주기기를 설계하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큰 발전이죠. 자, 그리고 이 BHI가 이 1분기 때 실적이 좋았던 이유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 배열 회수 보일러가 굉장히 큰 인기를 얻었어요. 그리고 이게 많이 수출이 되면서 거기서 수익이 많이 발생한 것이죠. 그리고 이 회사는 특별하게도 이 지금 수주한 게 신규 수주가 올해 1분기에만 6천억입니다. 이 정도면 말다 한 거죠. 그리고 수주잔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102%나 증가를 했고요. 수소복합 발전기용 HRSG를 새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수소복합 발전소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왜냐하면 친환경 발전소입니다. 이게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가 없애려고 하는 석탄 화력 발전소를 대체하게 될 것들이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술 개발도 하고 있습니다. 즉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나름대로 경쟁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서 매수가 39,000원에 손절가 36,000원, 목표가는 62,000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딱 차트 비슷하게 움직였죠. 이것도 현대건설입니다. 현대건설도 이미 주택건설이나 이런 쪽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원전건설이나 이런 쪽 대형 프로젝트 쪽으로 사업의 주력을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옮겨갔습니다. 지금은 이 부동산 PF 부실이나 이런 것 때문에도 아파트 건설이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대형 원전 같은 프로젝트 파이낸싱, 그러니까 이런 프로젝트성 이런 뭐랄까, 물론 원전도 한번 건설하면 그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길게 잡으면 한 10년 정도 걸리고 SMR 같은 경우도 한 4, 5년 정도 걸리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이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국내 대형 원전 건설 이력을 갖고 미국의 원전 르네상스에 참여를 해서 원전에서 꽤 큰 수익을 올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미국에 있는 대형 건설사들 그 각 주별로 원전을 건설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업체들과 전략적 제휴를 맺었어요. 근데 이 업체들이 왜 죄다 이 현대건설과 계약을 맺으려고 하냐면 현대건설은 지난 20년 동안 꾸준히 대형 원전을 건설해 본 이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 관련된 인력도 갖고 있고 관련된 기술도 갖고 있는 회사죠. 이 말뜻은 미국에서 원전 르네상스라고 해서 트럼프가 이 뭐 10개의 원전, 대형 원전을 짓고 또 SMR을 동시에 짓겠다고 하는 이 투트랙 전략에 제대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외에도 해외 UAE 바카라 원전이나 체코의 원전, 이번에 수주한 것들 여기에도 현대건설이 참여합니다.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옆에 나라 불가리아의 코즐로두이 7, 8호기 대형 원전입니다. 이건. 그다음에 팰리세이즈에서 SMR을 건설하는 데에도 이 현대건설이 참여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원전을 새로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의 시대는 이 대형 원전이나 이런 그 대형 원전이죠. 기존에 나와 있는 건 대형 원전을 폐로, 오래된 노후한 원전들을 폐로하는 사업도 굉장히 큰 사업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한 700개 정도의 원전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그 700개 중에 한 300개, 400개 정도, 반 정도가 이미 노후 원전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대표적으로 미국의 홈텍이라고, 미국 홈텍이라는 그 건설사입니다. 홈텍이라는 회사와 함께 뉴욕주의 원전 IPEC 1호기부터 3호기까지 이 폐로 해체 작업에 현대건설이 참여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되면 이 폐로에 대한 기술력도 습득하게 되고 이걸 기반으로 우리나라 고리원전, 이 고리원전에 대한 해체 작업에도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2024년 그 현대엔지니어링의 이런 그 부실 부분을 작년 회계에 다 반영을 해버렸어요. 올해는 그 현대엔지니어링에 대한 그 부실 문제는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는 75,000원, 손절가는 7만 원, 목표가는 10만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